간암 수술 후 방사선이나 색전술을 받으면서 관련 수치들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일부 수치들은 간암 재발을 가늠하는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흔히 암 유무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종양 표지자는 비특이적인 표지자인데요. 암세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도 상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간암 재발을 살펴보는 수치도 비특이적 표지자가 존재합니다. 먼저 피브카2 수치입니다. 정상 범위는 40 이하인데요. 피브카2는 간에서 생성되는 응고인자인 프로트롬빈의 비정상적인 형태입니다. 간세포 종양이 원인이지만 이외에도 간의 염증, 비타민 K 결핍, 와파린 등의 항응고제를 통해서도 증가합니다. AFP와 무관하게 독립적으로 상승한다는 것이 표지자로서의 장점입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알파태아 단백입니다. 정상 범위는 0에서 20입니다. 알파태아 단백은 태어나자마자 생성돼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는데요. 수술이나 시술 후에도 증가한다면 전이나 재발에 주의해야 합니다. 치료 과정에서 10만 단위로 뛰기도 하고 다시 수천 단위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혈청태아 단백은 간암뿐만 아니라 위장, 담관, 유방암이나 림프종에서도 상승을 보이기도 합니다. 간세포암 진단에 있어서는 위양성, 위음성률이 높아 제한적이고 추가 검사에서 이상이 없다면 6개월 정도 추적 관찰하는 것이 맞지만 처음부터 CT 촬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간세포암 환자 중 35% 정도가 AFP 수치가 정상이기 때문에 AFP만 가지고서 판단하긴 어렵습니다. AFP와 피브카2 수치를 함께 살펴보면 보다 효과적입니다. 최근에는 AFP뿐만 아니라 AFP-L3 비율을 분석해 간경변, 만성 B형 간염 환자 중 이 수치가 10% 이상인 경우 간암 가능성이 매우 높음으로 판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면역력이 극도로 저하되어 있다면 면역세포 치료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혈액 내에서 추출한 건강한 면역세포들을 효과적으로 투입하게 되면 면역 거부 반응이나 부작용 없이 치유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